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화평방송 청취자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에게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가정과 또한 섬기는 교회와 또한 여러분이 일하는 삶의 터전에서도 사랑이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잠언서 사 장 일 절로 이십칠 절의 말씀을 가지고 지혜를 얻어야 할 이유와 방법에 대해서 어, 이, 이 주제를 가지고 묵상한 것을 나누어 봅니다. 솔로몬은 자신의 경험적인 사실을 통하여 우리에게 지혜를 얻도록 지금 권면하고 있습니다. 본문 삼 절 사 절에서 솔로몬 자기 자신도 아버지에게서 지혜를 얻도록 노력하라는 부탁을 받은 적이 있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혜를 얻어야 할 이유와 지혜를 얻기 위한 방법, 그리고 지혜가 주는 유익함, 악인의 길에 대한 경고에 대해서 지금 기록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앞으로 여러분이 잠언서를 읽을 때에 지혜라는 말이 나오면 지혜라는 말을 예수라는 말로 바꾸어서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 은혜가 더 크고 이해가 더욱 빠를 것입니다. 본문 일 절로 십삼 절까지의 <clears throat> 묵상의 내용입니다. 제가 앞장에서 말씀, 말씀드렸지만은 잠언서에서 말하는 지혜는 곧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앞장에서도 여러 번 지혜, 곧 예수에 대하여 나누었지만 무엇 때문에 지혜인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어야 하는가? 그 이유에 대해서 솔로몬은 지혜, 곧 예수가 제일이기 때문이라고 칠 절에서 밝히고 있고, 여러분 우리에게 아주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지혜는 세상에 그 어떤 보화보다 더 귀하고 그 무엇을 주고도 바꿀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지혜가 제일이라고 하는 것은 곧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아는 것이 제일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 예수님, 이 세상에서 최고이십니다. 죽어 마땅히 정죄받을 수밖에 없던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영생을 가져다 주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은혜와 공로를 이 세상 그 어떤 보화로 바꿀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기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와 사랑을 잊어버리지 말고 사랑하고 높여드려야 한다라고 오 절, 육 절, 팔 절에서 지금 솔로몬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제 솔로몬은 지혜인 예수가 주는 유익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유익함. 예수를 믿으면 어떤 유익함이 있는가? 먼저 지혜, 곧 예수가 생명이 된다라고 십 절에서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죠. 그렇죠? 생명.
플러스 영원한 생명, 영생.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궁극적인 목적은 천국 가서 영원한 영생을 누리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 세상에 여러분 그 어떤 것으로 여러분 우리의 영원한 영생을 얻을 수가 있겠습니까? 이 세상에 그 어떤 것으로 여러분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살아갈 수가 있겠어요? 없습니다. 우리는 공술의 공숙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이 세상에 올 때에는 이 세상에 제대로 한번 잡아보고 살자라고 주먹 꼭 쥐고 우리는 태어납니다. 그러나 죽을 때에는 아무것도 쥐고 갈 수가 없이 손을 쫙 펴고 우리는 갑니다. 그래요 여러분, 예수는 곧 우리의 영원한 영생이십니다. 생명이십니다. 우리의 영원한 생명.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요한일서 오 장 십일 절 십이 절에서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라고 분명히 증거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생명의 말씀을 세상에 빼앗기지 않도록 굳게 잡고 있어야 합니다. 오늘도 여러분, 우리의 영원한 영생이 되시는 생명의 말씀을 절대로 세상에 빼앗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본문 십사 절로 십구 절까지의 묵상 내용을 살펴봅니다. 이제 솔로몬은 지혜인 예수를 얻은 사람에게 악한 길과 의의 길을 분별해서 걸으라고 말합니다. 그 이유는 악인들의 길이 얼마나 위험하고 악한 것이며 결국은 생명, 즉 영생을 잃어버리게 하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죠. 성경에서 제시하는 인생의 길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 볼 수가 있습니다. 곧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 아니겠습니까? 우리 하나님의, 우리 하나님, 인격적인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즉 에덴 동산에서 생명나무의 열, 열매와 이 선악을 알게 하여 사망을 초래하는 열매를 우리 아담과 하와 인간의 시조 앞에 두고 한 가지만 선택하도록 하였습니다. 창세기 이 장 구 절, 십육 절, 십칠 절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나 그만 우리 인간의 시조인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 주신 그 자유의지를 사망을 초래하는 선악과를 선택하고 말았습니다. 그리하여 이 땅에 죄와 사망이 들어오고 말았습니다. 영적으로 전가가 된 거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신명기 십일 장 이십육 절로 이십팔 절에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오늘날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두나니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날 너희에게 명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들으면 복이 될 것이요, 너희가 만일 내가 오늘날 너희에게 명하는 도에서 돌이켰더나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지 아니하고 본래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쫓으면 저주를 받으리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통한 선택을 하라고 하십니다. 마지막 선택적 초이스 카드는 우리에게 달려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속에 계시는 내주하시는 성령께서도 이 카드를 영원한 영생의 카드냐 사망 저주 카드냐 초이스를 잘 하라고 우리를 격려하고 우리에게 분별력을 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 조상인 아담과 하와가 한번 실패하여 이 땅에 죄와 사망을 가져다 준 이상 우리는 생명과 사망의 선택에서 더 이상은 실패하지 않도록 우리는 해야 합니다. 다시금 이십 절로 이십칠 절까지의 묵상의 내용입니다. 이제 솔로몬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악인의 길을 피하고 악인의 길로 빠져들어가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여기에서 지금 권면해주고 있습니다. 먼저는 이십 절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이십일 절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말씀을 눈에서 떠나지 말게 하여서 마음속에서 지키라고 이십일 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그것이 생명, 영생이 되며 온 육체의 건강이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육체의 건강이, 즉 medicine, 치료가, 치료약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요. 저는 암 환자들 물론 많이 병든 사람들을, 영과 육으로 병든 사람들을 아주 자주 접하게 됩니다. 저는 그들에게 제일 먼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고 얘기를 합니다. 왜요? 예수 그리스도는 곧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왜요? 하나님의 말씀은 medicine, 즉 치료하는 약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래요. 그래서 저는 예수 그리스도의 실체가 되는 이름으로 치유를 선포합니다. 열 명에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일곱, 여덟 명을 일으켜 세워주셨습니다. 그 치유를 받지 못한 두세 명은 어떤 사람입니까, 여러분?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를 의심하고 불신하는 자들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생활의 시작은 먼저 말씀을 듣는 것에서부터 출발을 합니다. 그리고 말씀을 읽어야 합니다. 그리고 읽은 말씀을 마음판에 새겨야 합니다. 그렇게 되면 살아서 역사하시는 그 밑 말씀이 우리 생명, 곧 영생의 말씀이 됩니다. 뿐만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병들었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고침을 받고 강건케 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말씀을 마음에 지키는 자들은 온 육체의 medicine, 즉 건강, 치료가 된다라고 지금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혹시 이 말씀을 지금 청취하고 또 시청하고 계시는 화평방송 성도 여러분, 또 동역자 여러분, 여러분 가운데 혹시 병이 들어 있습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치료자가 되시는, 여러분의 병을 치유할 수 있는 medicine, 즉 강건한 약이 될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여러분 믿음으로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더럽고 추한 모든 병의 병명을 조목조목 구체적으로 얘기하면서 나에게서 떠나갈 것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하십시오. 여러분, 치료가 급속히 여러분 일어날 겁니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경외하는 말씀으로 선포해야 됩니다. 그래서 말라기 선지자는 그렇게 말하지 않겠습니까? 삼 절에서 내 이름을 경외하는 자들에게는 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발하리니 저희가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여러분, 오늘 하루 여러분에게 영과 육이 모두 치유되는 역사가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주님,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이 나의 생명의 영생이요 medicine, 치료자 되심을 고백합니다. 그 어떤 상황에서도 늘 생명의 말씀을 듣고 읽고 마음판에 새기는 일에 게으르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